여러분들 인생을 살 때 가장 큰 고난 또 어려운 고난의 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올 때 과연 우리들이 그 문제를 이기는 가장 큰 해결 방법이 무엇이라 생각하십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경험과 내 인생의 어떤 축적되어 있는 노하우들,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지식, 부와 명예, 그것으로 우리가 직면한 그 고난과 어려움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저는요, 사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이 삶 속에서 부딪히는, 직면하게 되는 그 모든 고난과 어려움들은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과 관계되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가 우리가 직면하는 그 문제들을 돌파할 수 있느냐 돌파하지 못하는가의 문제와 연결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할 수 있지만 그 개혁주의 신학가 중에는 그 스프로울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정확한 이름의 명칭은 R.C. 스프로울이라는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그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는 네 가지의 부류의 모습의 사람들을 정의하였어요. 그가 말하는 그 사람의 네 가지 중에 첫 번째 모습의 사람은요, 실제로는 구원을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자기들 스스로도 나는 구원받지 못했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두 번째 사람은 실제로도 구원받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자기들 스스로는 나는 구원받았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세 번째 사람은요, 실제로는 구원받았습니다. 그런데 자신 스스로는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구원에 대한 것을 갈팡질팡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실제로도 구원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자신 스스로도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확신 아래 살아가는 사람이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하나님을 믿는 자들 안에 모습이 이렇게 네 가지 모습으로 나뉜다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 아래 그 구원을 이야기하고 살고 계십니까? 어떠한 구원의 자리가 여러분의 모습의 삶의 모습이십니까? 저는 이 자리에 나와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실제로도 구원받고 하나님 안에서 그 내 자신 스스로도 구원받음을 확신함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구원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구원에 대해서 알고 있는 사람들이 세상 속에서 문제에 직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1절 말씀을 볼까요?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이르기를.
여기에 나오는 이 네 명의 사람들, 그 스바댜, 그다랴, 유갈과 바스훌이라는 이 네 명의 사람들은 어떠한 사람들일까요? 이들은요, 예레미야 20장 1절에 보면 그 바스훌에 대해서 나옵니다. 바스훌은 그 임멜의 아들로 예레미야 20장 1절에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을 관리하고 책임지는 제사장이다라고 이렇게 그들의 직무에 대해서 설명하여 주었습니다. 결국 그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라는 사람은 어떠한 자였을까요? 동일하게 성전을 관리하고 책임하는 제사장의 모습이었겠지요. 이 앞서 설명드린 이 스바댜, 그다랴, 그 다음에 유갈과 바스훌 이 네 명은 다 남유다에서 귀족들이었습니다. 고위 관직에 있는 사람들이었어요. 오늘 말씀 4절에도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여기에서 말하는 고관들이 바로 앞선 그 네 명의 사람들입니다. 이 네 명의 사람들, 지위적으로 남유다에서 종교적인 위치에서도 정치적인 위치에서도 높은 자리에 있었던 그러한 사람들, 또 쉽게 말하면 하나님을 믿었던 하나님의 백성들, 그리고 그들의 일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그런 제사장의 역할들까지 했던 사람들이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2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라고 하면서 예레미야가 예레미야서에서 그냥 입에 침이 마르도록 선언하는 그 이야기가 또 반복돼서 나옵니다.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과 같이 자기 목숨을 건지리라 라고 선언합니다. 3절에 좀 더 구체적으로 이 성이 반드시 바벨론의 왕의 군대의 손에 넘어가리니 그가 차지하리라 라고 말하죠. 그 네 사람을 통해서 왕, 시드기야 왕, 남유다의 마지막 왕에게 가서 그들이 고발하고 그들이 말하는 이 모함의 것들을 직면한 예레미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이제 모함을 받는 거죠. 근데 모함을 받는 걸 딱 보면 이 네 사람의 모습 속에서 어떤 걸 발견하나요? 믿는 사람들로부터 핍박당하고 모함당하는 겁니다. 믿는 이들이라고 하는 제사장의 직분, 고위 관직에 있었던 그런 사람들이 예레미야라는 선지자를 모함하는 이 자리가 그려져 있는 것이에요. 우리도 인생을 살 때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 잘 믿겠다고 하면 우리를 공격하는 어려움을 우리가 직면할 때 대부분 보면요, 안 믿는 사람으로부터 공격받는 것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으로부터 공격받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같이 신앙생활하고 같이 하나님 믿는다는 사람들이 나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모함하고 그런 환경들 여러분들도 처해 보신 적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또 그러한 삶들 속에서 우리가 받는 고난들이 더 고되게 느껴지는 거죠. 내가 신앙생활 이렇게 하는 게 맞는가? 내가 하나님 열심히 믿었는데 내가 받는 이 고통 이런 게 정말 맞을까? 내가 제대로 살았던 것인가? 내가 제대로 믿는 것인가? 하나님 왜 내게 이런 고난 주십니까? 라는 그러한 것들을 우리가 되뇌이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어쨌든 그러한 고난이 오늘 예레미야에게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신앙인들에게 동일한 이러한 고난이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어떨까요? 우리들의 마음속에 가슴이 아프겠죠. 함께 믿는 사람들로부터 모함을 받을 때 얼마나 고통스럽겠습니까? 아무도 나를 믿어주지 않는 것 같고 좀 그러한 절망적인 마음들이 찾아올 수 있는 이 순간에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계속해서 살펴보면요, 그렇게 고관들이 시드기야 왕한테 나가서 말합니다. 고발합니다. 아, 저 사람 이상합니다. 저 사람 정말 몹쓸 사람입니다. 말도 안 됩니다. 오늘 말씀 5절 말씀, 4절 말씀을 볼까요? 4절 말씀에 이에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가 이같이 말하여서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였다. 그들의 사기를 떨어뜨렸다라고 고발하는 것입니다. 전쟁 중에 있습니다. 아주 긴장감 넘치는 그런 대치에 있습니다. 사면에 바벨론에 둘러싸인 예루살렘 도성, 그러한 위기가 그들에게 있는데 군사력이 더 올라가야 되고 사기가 충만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예레미야가 우리는 멸망할 거라는 그러한 선언을 함으로 군사들이 사기가 쫙쫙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은 죽여버려야 한다라는 것들이 그 고관들의 의견입니다. 그렇게 나아가는 고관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에 대해서 반응하는 시드기야의 모습을 한번 볼까요? 시드기야 왕이 어떻게 합니까? 5절 말씀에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 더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니네 맘대로 해. 너희의 소견대로 해라 라고 시드기야 왕이 말합니다. 그러자 그 뒤에 어떠한 일들이 펼쳐지죠? 그들이 예레미야를 데려다가 그 구덩이에, 말기야의 구덩이에 넣었다고 합니다. 이 구덩이는 무엇일까요? 그 군대가 주둔하는 곳에서는요, 이 시대 사람들은 그 물을 저장하기 위해서 구덩이를 깊게 팠습니다. 그것에 물을 비축해 뒀어요. 그런데 사실 그 구덩이에다가 이렇게 집어 넣었는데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 예레미야가 내려간 그 구덩은 물이 없고 진창뿐이었다라고만 설명되어 있지 않습니까?
사실 이 바벨론과 그 부딪히고 있는 이 대립하고 있는 이 관계 속의 시기가 꽤 길었던 시기이지만 사실 겨울 우기의 기간이 지나고 이미 그곳에는 어느 정도 물이 차 있어야 하는 그때인데 사실 이곳에 물이 없다라는 것은 그 당시에 그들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는지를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이 비축했던 물조차도 이미 다 사용되어져 버려서 진창밖에 남지 않은 상태, 그런 위기적인 상황 속에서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자신의 마음에 들지 않는 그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아다가 그 진창 속 구덩이로 밀어넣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렇게 처한 상황이 바로 예레미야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앞서 제가 설명드린 대로 우리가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하는 반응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드기야 왕이라는 사람의 반응과 예레미야의 반응, 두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어떻게 반응하며 나아가는지를 살펴보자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 보면요, 시드기야 왕은 처음에 5절 말씀대로 그래 너희들의 손에 달렸어, 너희들이 알아서 해라는 것으로 예레미야의 처우를 맡깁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후에 나오는 7절 이후에 왕국 내시 구스인 에베멜렉의 이야기를 통해서 에베멜렉이 동일하게 시드기야 왕에게 나아가서 왕이시여, 내가 존경하는 왕이여, 당신께서 그렇게 처사를 내버려뒀던 예레미야, 그에게 했던 것은 악한 일입니다라고 말하자 시드기야가 갑자기 변하는 변덕을 부리게 되지요. 그러면서 10절 말씀에 어떻게 합니까? 그래, 네 말이 맞다. 에베멜렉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는 여기서 30명을 데리고 가서 선지자 예레미야를 죽기 전에 그 구덩이에서 끌어내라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예레미야를 갖다가 너희 손에 맡겨서 너희 하고 싶은 대로 해. 이렇게 할 때는 언제고 마음이 변해서 너희들이 이제는 그래 에베멜렉 네 말이 맞다. 30명을 붙여줄 테니까 가서 그 사람 빨리 죽기 전에 건져와라 라고 말하는 시드기야 왕. 쉽게 말하면 시드기야 왕의 변덕이죠. 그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결같이 동일하게 외치는 예레미야의 모습을 한번 상상해 볼까요? 예레미야서 처음부터 끝까지 동일하게 예레미야가 말했던 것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2절, 3절 말씀의 말씀이죠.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게 될 것이다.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다 라는 그 메시지. 그냥 한결같이 죽을 때까지 동일한 메시지를 선포하는 예레미야의 모습, 그리고 변덕을 부리는 시드기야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시드기야가 부리는 변덕, 왜 그럴까라는 것들을 고민할 때 저는 두려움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습니다.
그리고 예레미야가 한결같이 하는 그 모습에서도 두려움이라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가졌던 두려움은 속성이 다른 두려움이다라는 것이죠. 시드기야가 두려워했던 것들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처한 상황, 나라를 이끄는 왕으로서의 모습 앞에 눈앞에 펼쳐진 적군들, 자신이 알 수 없는 그 미래의 모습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확신 없음으로 찾아오게 되는 그 두려움이 시드기야 왕에게 있었지요. 그래서 그는 변덕의 사람으로 살았던 것입니다. 동일하게 예레미야에게 있었던 두려움은 어떤 두려움입니까? 그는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는 확고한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보호해 주시고 나를 구원하여 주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찾아온 두려움은 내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바르게 옳게 살아야겠다라는 그 두려움이 계속해서 엄습했다라는 것입니다. 얼핏 보면 똑같은 두려움 같지만 이거는 실제로 너무나도 다른, 극명히 다른 두려움입니다. 세상 속에서 세상을 두려워하며 살아가느냐, 아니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보고 두려워하느냐는 그 사람들이 어떠한 사람으로, 어떠한 신자로, 어떠한 성도로 살아갈 수 있는지의 모습을 가르쳐주는 그러한 표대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모습들의 가장 근본적인 게 제가 오늘 처음 여러분께 말씀드린 구원의 확신의 문제라는 것이죠. 시드기야 왕이 구원의 확신이 있었다라면 그러한 두려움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으로 변화시켜 바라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드기야 왕은 그러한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에 대한 구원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냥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스프롤이 말했던 그 이론처럼 진짜 실제로 구원받았고 자신의 삶도 구원받았다라고 믿는 그 확신이 예레미야에겐 있었기 때문에 그의 삶에서 겉으로 드러나는 세상 속의 인생은 고난받고 죽음의 위기에 놓이는 그러한 공격을 받는 그러한 어려움의 인생이었지만 그는 절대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실 거라는 그 믿음으로 그 인생을 살아가니 자신 앞에 펼쳐진 그 위기도 뚫고 이겨낼 수 있는, 극복해낼 수 있는 그러한 인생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7절 이후에 아까 설명드린 대로 이 구스인이라는 하나님이 예비해 놓으신 이 에티오피아 사람, 이방인이죠. 믿는 자가 아닌 전혀 예상치 못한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셔서 그를 건져내 주시지 않습니까? 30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가서 그를 구해놔라. 그래서 이 구스 사람을 통해서 헝겊과 낡은 옷을 가져다가 그를 구덩이에서 끌어내 올려주는, 건져내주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구원의 역사를 예레미야는 경험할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구덩이에서 그 헝겊과 그 줄을 잡고 끌어올라오는 예레미야를 한번 생각해 볼까요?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가 뭐라고 하면서 그 구덩이에서 나왔을까요? 만약에 제가 예레미야였다면, 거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잖아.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붙잡아 주시지 않아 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즐거워하며 올라왔을 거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는 자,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는 자의 인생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변덕이 가득한 모습을 보이는 자들, 구원의 확신이 없는 사람들. 그러나 변덕 부리지 아니하고 한결같은 모습으로 그 인생을 살았던 예레미야, 구원의 확신이 가득한 인생으로 살았던 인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보면요, 계속해서 들려진 예레미야 말씀 속에서 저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는 예레미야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가 외치는 말씀은 유일한 살 길에 대해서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계시를 받은 하나님의 아들이 있습니다. 그가 이 땅에서 외치는 유일한 살 길, 그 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메시지를 듣는 사람들의 반응은 똑같습니다. 듣지 않는 겁니다. 듣지 않고 고집부립니다. 자기가 맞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기에는요, 우리가 한 가지 해결책이 있습니다. 유일한 살 길을 하나님이 예비해 두셨어요. 바벨론 왕에게 고개를 숙이며 살 수 있었듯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믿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선언하고 외쳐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를 찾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때 그 어려움과 환난과 고난 앞에서 포기하고 그냥 그렇게 뒤돌아서 도망치고 그냥 그렇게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그 구원을 바라보며 용기를 내서 믿음으로 이 길을 굳세게 걸어 나가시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참여한 저와 여러분, 또 사랑하는 우리 오렌지 가나안 장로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서 그러한 것들로 강하게 믿음으로 견고히 이겨내는 그러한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코로나의 시대 아닙니까? 어저께 CNN의 뉴스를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코로나가 밀리언이 넘었다고 합니다. 그 죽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전 세계에 무려 8개월 만에 밀리언이, 그리고 앞으로의 예상이 아마 이것이 더블이 될 거라고, 더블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될 거라고 그렇게 쓰여진 article 기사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 치 앞도 못 내다봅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멀쩡하게 있지만 내일 코로나에 걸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세상을 떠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한 치 앞도 못 내다보는 그 고난의 인생을 직면하고 사는데, 그런데 그 시간 속에서도 만약에 하나님을 향한 굳건한 믿음, 그 구원의 확신이 내게 있다라면 아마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는 저의 인생이 조금은 더 담대하고 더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 그렇게 다름질하며 살 수 있지 않을까요? 저는 사랑하는 우리 오렌지 가나안 장로교회 성도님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 그 구원의 확신을 굳건히 붙잡고 이 하루를 살아내시는 그러한 거룩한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시는 그 행복은요, 바로 내가 노략물같이 내 목숨을 얻을 것이다라는 그 은혜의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그 생명의 자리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우리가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으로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나를 인도하여 주십시오. 함께 기도하시고 제가 기도한 후에 각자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